안녕하세요. 90학번 국어교육과를 졸업한 김영희입니다. 올해 활동 12년째를 맞는 다문화 넘어서는 다문화 어린이들을 위한 예술교육과 문화적 복지를 지원하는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2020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집합적 예술교육은 어려웠지만 마음이 아픈 다문화 어린이를 찾아가서 치료하는 방문 심리미술을 150회 무료로 진행하는 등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종민입니다. 저는 지난 2014년부터 뜻을 같이 하는 분들과 함께 다른 세상을 꿈꾸는 밥차 협동조합 밥통을 시작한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활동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동우회에서 저희 밥통의 활동에 공감해 주시고 자랑스러운 고대인상을 수여해 주시면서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던 점에 대해 저뿐 아니라 함께 활동하고 있는 우리 협동조합의 동료들도 모두 지금까지 감사한 마음 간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작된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현장의 투쟁은 물론 연대 활동에 많은 제약이 가해지고 식사연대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연대하기 위해서 음식을 준비해 놓고도 투쟁 일정 자체가 취소되거나 식사연대하지 못하도록 결정이 되는 일도 여러 차례 겪었습니다. 이 상황에 굴복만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 최근엔 도시락을 준비하면서 일정한 간격을 두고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등의 방법을 강구하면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나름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협동조합 밥통의 활동에 많은 지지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민주동문 여러분. 예, 새해도 건안 화평하십시오. 예, 저는 올해는 아직 특별한 계획은 없습니다. 뭐 책 쓰는 건 있지만 대중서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요. 올해 작년에 제가 책을 하나 냈습니다. 저 혼자 낸 것은 아니고 여러 사람이 함께 낸 공저인데 대중서입니다. 예, 뒤에 보이는 누구를 위한 역사인가라고 해서 푸른 역사에서 책을 내었습니다. 이것은 잘 알다시피 이영훈 같은 뉴라이트, 이른바 뉴라이트 학자들이 냈던 반일 종족주의라는 아주 좀 사악한 책이 있죠. 그러나 의외로 대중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반일 종족주의나 뉴라이트의 그 통계를 들고 들어온 주장에 대해서 대응을 마땅히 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것을 좀 전면적으로 비판하기 위해서 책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시국에 혹시 시간 되시면 이 책 누구를 위한 역사인가 한번 읽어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동문 여러분 늘 건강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지내십시오. 고맙습니다.
민동 선배님, 후배님 반갑습니다. 저는 법대 82학번 이재화라고 합니다. 작년에 법무법인 진성을 만들어 대표 변호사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정치검찰과 보수세력의 반동 책동에 맞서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민동 선후배들의 활약상에 경의를 표합니다. 새해는 그 어느 때보다 고대민동의 활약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다가오는 서울시장, 부산시장 재보궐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후년에 있을 대통령 선거에서 정권을 재창출하여야 합니다. 다시금 반동 세력들이 역사에 재등장할 수 없도록 대목을 박아야 합니다. 고대민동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변홍철입니다. 저는 지난 2013년부터 2016년까지 청도 345kV 송전탑 반대 공동대책위원회 집행위원장직을 맡아 일했습니다. 당시 우리 민주동우회에서 주민들의 투쟁에 연대해 주시고 또 저희 활동에 대해서 자랑스러운 고대 인상을 주셔서 격려해 주셨던 것을 소중한 기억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 6월 경찰청 인권침해 사건 진상조사위원회에서 밀양 청도 송전탑 사건 결정문에서 공사 강행 과정에서 광범위한 인권침해가 있었고 그걸 인정하고 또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공공갈등 재발과 이로 인한 인권침해를 방지하기 위한 여러 대책을 정부, 특히 산업자원부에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아쉬움과 여러 후속 과제들이 남아 있습니다만 주민들의 투쟁이 우리 사회에 잘못된 관행에 경종을 울린 그런 중요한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대구에서 도서출판 한티제를 운영하면서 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공공성에 관한 여러 책들을 계속 펴내고 있습니다. 제가 선 자리에서 미약하나마 맡은 일을 열심히 해나가는 2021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 선후배님들의 건승과 우리 민주동우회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교육학과 8학번 한석주입니다. 올해는 민동 선후배 여러분들이 모두 건강하시고 민동이 우리나라의 새로운 전환을 이루는 중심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월악산 자락에서 청년들이 이 농촌에 와서 잘 정착하고 그 힘으로 새로운 농촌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는 청년 정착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 문명이 새로운 전환을 필요로 하는 것 같습니다. 농촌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과정 속에서 지속 가능성들을 위협되고 있는데, 우리가 하는 청년들이 농촌에 와서 새로운 농촌 주민이 된과 아울러서 농촌의 새로운 삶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그런 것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후배 민동회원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사회생활에 지치시고 그러시면 이곳에 와서 좀 며칠 쉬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네, 2015년에 자랑스러운 고대인상 주셔서 아주 값지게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문제가 아직까지도 제대로 풀리지 않았습니다. 교육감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아직까지 안정적인 교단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꼭 반갑고 희망찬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타 하나 메고 혼자 가는 길에 누가 벗 되어줄까? 웃음 띤 얼굴로 바라봐 준다면 그대 위해 노래하겠네. 우리의 노래가.
안녕하세요. 2018년도 자랑스러운 고대인상을 받았던 정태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이후로도 여전히 비정규직 정리해고 관련 현장에서 사진을 찍고 있고요. 지금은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 관련 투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간에는 남영동 대공분실에서 여성 서사로 본 국가보안법 관련 전시와 책을 진행하고 내기도 했었고, 지금 청와대 옆 갤러리에서 진행되고 있는 전태일 50주기 관련 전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비정규직의 역사들을 다루고 있는 전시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시기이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은 시기지만 고대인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충남 당진에서 농사를 짓고 동아시아 노동사와 연대라는 책을 쓰고 있습니다. 대학교육 개혁 과제에는 강서법 시행, 총장직선제, 등록금 철폐 세 가지가 있는데 앞에 둘은 어느 정도 실마리가 풀렸습니다. 농촌에서 살다 보니 등록금 철폐 문제가 더욱 절실합니다. 민동회원 여러분께서 고교 무상교육에 이어서 대학 등록금을 철폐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공과대학 토목환경공학과 96학번 신희철입니다. 잘들 지내세요? 저는 더불어 사는 희망연대 노동조합에서 조직국장으로 계속 상근을 하고 있고요. 서울교통공사, 서울신용보증재단 콜센터분들의 직접 고용을 위해서 이제 그 관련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새해에는 콜센터 노동자들 비롯해서 여러분 모두 그 안전하고 건강하게 행복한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민동 선후배 여러분. 8호학번 정재홍입니다. 응원해주신 덕분에 저는 MBC PD수첩에 복귀해서 방송작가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안종필 언론상, 만해 언론상, 기독 언론상 같은 여러가지 상도 받았고요. 영화 삽질을 제작해서 전주영화제 다큐멘터리 상도 받았습니다. 모두 동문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선후배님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도 자전거 열심히 타고 술도 마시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PD수첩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